그냥 우리가 이제 주행할 때 하체에서 나는 소리가 진짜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 하지. 근데 이건 우리 이제 경험상으로 봐서 뚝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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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는 건 링크일 확률이 제일 많긴 해. 활대 링크. 일단 좀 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링크가 쇼바에 연결돼 있잖아. 이게 보면. 그러면 여기서 좌우로 이렇게 까딱까딱 흔들어 보면 소리가 더 커. 그러면 링크가 이렇게 쇼바 연결되는 좌우로 흔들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거든. 그래서 나지. 이러면 링크 확률이 거의 많다는 거지. 근데 다른 뭐 이제 하체나 우리 tension arm이나 우리 이제 이런 뭐 lower arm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흔들어도 이렇게 소리가 나지는 않아. 그건 방지턱 넘어갈 때 그때 소리가 많이 나는데, 이건 노면 안 좋을 때도 턱턱 소리 나는데, 쇼바가 안 좋을 때도 약간 비슷해. 이건보다는 더 둔탁한 소리가 나. 이건 진짜 가볍게 똑딱똑딱 똑딱 소리 나는 거고, 쇼바 같은 경우는 통통통 되게 좀 통통통 튀는 듯한 느낌. Lower arm이랑 tension arm도 약간 이렇게 가볍게 통통통거리진 않아. 좀 진짜 이거 똑깍 뚝깍 뚝깍 말탄 말발굽 소리처럼.
여러분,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게 진짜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.